반갑습니다. 오늘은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방산 관련주거든요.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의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 그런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캐나다 잠수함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죠. 한 60조 정도 되는 프로젝트인데, 또 APEC 정상회담 때 캐나다 총리가 와서 또 한화오션을 직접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 이제 최종 결선 그룹에 진출했는데 독일하고 일본하고 경쟁을 하고 있는데 비교 경쟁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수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꼭 체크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스카라고 잠수함 사업이 있죠. 이건 한 8조 정도 됩니다. 8조 정도 되는 프로젝트인데 우리나라가 이제 한화그룹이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정부에서도 특사단을 구성해서 또 직접 폴란드로 가기도 했죠. 그죠? 그래서 정부에서도 지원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사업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방산 관련주들은 계속 체크해서 봐야 되는데, 특히나 이 한화 시스템은 한번 상승하게 된다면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거든요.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또 매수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맥점이 더 선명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으니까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신풍제약, 그 다음에 우진이 급등이 나왔죠. 그런데 이 종목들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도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어요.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꼭 적지 않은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한 세 종목 정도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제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니까 꼭 체크해서 봐야 돼요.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으로 다 체크하고 점검해 드리고 있으니까 잘 이용하시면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화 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텐데, 예전에 텔레그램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는 영상으로도 추천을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 장중에 한 8% 넘는 그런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끝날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수익으로 만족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다고 그랬죠. 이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과정이기 때문에 올라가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 바로 추격 매수하기는 힘든 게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고 살짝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응을 그리면서 움직일 때 이 밑에서 아니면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기회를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건 계속 체크해서 점검을 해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신풍제약도 봐야 된다고 그랬죠. 신풍제약도 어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한 8%, 그 정도 7% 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이 세력선에서 이제 저항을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종목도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일단 전체 차트를 보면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거든요. 그 전에 보면은 448선 위에 완벽하게 이제 자리 잡은 적이 없습니다. 계속 터치만 하고 내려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 잡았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어떤 흐름을 그리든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오늘 뭐 소폭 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여기서 만족하기는 좀 아쉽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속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추가로 매수 맥점이 나올 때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추천해드릴 종목은 에이티넘 인베스트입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인데 이 종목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돼요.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사실상 완전히 이제 바닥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 하락 추세도 이제 돌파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이기도 하고, 이런 게 중첩이 됐을 때는 단기 안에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오전에 반드시 좀 신경 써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이 아니더라도 이번 주 사이에 어떤 변화가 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체적 맥점 나올 때 또 텔레그램에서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별도로 관심을 좀 가지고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봐야 되는 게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에요. 오늘은 약 4.3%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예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도 이제 전체 차트를 봤을 때는 완전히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두나무하고도 이제 합병을 하면서 또 앞으로 더 기대되는 그런 종목인데, 지금 추세가 무너지지 않죠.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고점까지는 손쉽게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부터는 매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올리고 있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봐야 돼요. 이 종목이 이렇게 내려가는 것은 사실상 상상하기 좀 힘든 그런 흐름 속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이거는 한번 집중적으로 공략할 수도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음봉으로 빠지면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갭 상승했을 때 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가야 돼요. 그래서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좀 판단을 좀 달리해지겠지만, 이 종목은 결과적으로는 시간이 지나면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별도로 좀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셀트리온이에요. 셀트리온은 중장기적으로 너무나 좋다고 그랬죠. 전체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완전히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바닥권에서 지금 현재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과정이 있죠. 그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다시 올렸는데, 이런 과정은 절대 개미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개미는 이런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왔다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데, 다른 차트를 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죠. 세력선 돌파했다가 빠지고 22평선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 세력선만 돌파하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종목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에 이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올라가게 된다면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단기 안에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그죠? 뭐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겠지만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또 매력적이고 단기적으로도 우리에게 적지 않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것도 반드시 신경 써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점검하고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 영상으로도 분석해드리고 할 테니까 종목명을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로 대응 전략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여기서 종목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이제 손발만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자, 한화시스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볼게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근데 고점에서 뭐 딱히 나간 흔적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거는 결국은 이 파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들어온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 세력이 고점에서 나간 흔적이 없어요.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과정이 없다고 그랬죠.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은 평소에도 수시로 가끔씩 이제 체크를 해가야 돼요. 근데 이 추세가 이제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수하기 힘들죠. 더군다나 이제 장기 이평선 448선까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개미들이 매수하기 힘듭니다. 바닥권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개미들이 매수하기 어려운 구간에서 장기 이평선으로 다시 끌어올렸다는 것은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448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그리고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오게 된 거거든요. 이런 과정이 나왔을 땐 대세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살펴봐야 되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최근에 이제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것도 보면은 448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여기서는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앞에 매물을 어떻게 소화를 해 나가는지 그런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해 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왔고, 지금 한화시스템도 그러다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은 장기 이평선, 111선 완벽한 이탈을 냈죠. 그래서 이 거래가 거의 실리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들어와 있는 세력은 그대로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오게 될 텐데, 일단은 지금 현재 이게 112 이평선이니까 이까지 우리 한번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매수할 수는 없어요. 5 이평선 밑에 있기 때문에 적어도 5 이평선 위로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우리가 매수를 좀 선택을 해야 됩니다. 물론 그때도 이제 호가창이라든지 시장의 분위기를 좀 파악하면서 해갈 필요는 있겠죠. 그런데 사실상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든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럼 이까지 1차적으로 수익 구간이 열려 있는 거고, 만약에 이어서 올라가서 자리 잡으면 112 이평선 위에 자리 잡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파동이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도 다시 맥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매수했다가 여기서 꺾이지를 않으면 계속 가져가는 거고, 만약에 꺾이면은 다시 이어서 정리를 하고 바닥권에서 다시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다시 올라올 때 매수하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뭐 여기서 이제 매수하신 분들이 또 112 이평선 올라와서 꺾이지 않는다. 그럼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드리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에도 계속 체크를 해가야 됩니다. 관련된 정보라든지 자료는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좀 채워나가도록 할게요. 이걸 한시라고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한화시스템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용하시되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사실 모든 종목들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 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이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